망할 뻔한 돈까스집 회생한 썰. 내가 대학생 때 알바하던 돈까스 집 이야기다. 주상복합단지 상가여서 영화관 마트가 들어서 있어 위치는 엄청 좋았다. 테이블은 십이 인이고 종업원은 낮까지 넷이었음. 처음엔 장사가 너무 잘 돼서 점심에는 알바 하나 더 두고 대학생 딸까지 가게를 도왔다. 그런데 삼 개월 정도 지났을 때 손님은 항상 많은데 순이익이 반 정도 줄었다고 한다. 알바와 식모 이모도 내보내게 됐고 후덕했던 사모님도 근심 걱정으로 살이 많이 빠졌다. 대기업 다니던 남편분이 뒤늦게 분석을 들어갔는데 잉여 손님이 문제라는 결론이 나왔다. 아파트 단지가 인접한 곳이어서 주부 손님이 많았는데 그들은 서넛이 몰려다니며 유모차나 어린아이를 대동했다. 주부들은 사람의 수만큼 음식을 시키지 않고 아이들의 식기나 물을 요구했다. 정리하면 네 명이 들어와 일곱, 여덟 명의 자리를 차지했던 것이다. 식당의 회전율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 사장님은 가게벽과 메뉴판에 한 좌석 손님당 일 인분 시켜주세요. 다음 손님을 위해 배려해주세요. 라고 붙여놨고 사모님이 직접 웃으며 안내해주셨다. 처음엔 단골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다. 하지만 한 달이 지나고 평일에는 회사원들이 휴일에는 커플들이 자리를 채웠다. 원래 맛도 좋고 자리도 좋아서 가능했던 것 같다. 이때 나는 중요한 걸 배웠다. 서비스는 공짜가 아니다. 그리고 손님은 남자 회사원이 짱이다. 맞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